샬롬 수이랑 친구들, 오늘은 재미있는 게임으로 수학놀이를 해볼 거예요. 게임을 하기 위해 게임판을 만들어 주어야 해요. 준비물을 소개해 줄게요. 수이랑 학습지, 박스, 가위, 풀, 테이프, 병뚜껑, 그리고 빨대를 준비해 주세요. 우선 박스와 수이랑 학습지 첫 장을 잘라서 준비해 주어요. 그 다음 학습지를 박스 안에 붙여주지요. 학습지에 있는 선을 따라 칼로 칼집을 내줄 거예요. 이때 풀이 마르지 않는 상태에서 칼질을 하면 이렇게 찢어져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풀이 마를 동안 푯말을 만들어줄 거예요. 수이랑 학습지에 있는 푯말과 학습지를 준비해주세요. 학습지를 잘라주고 반을 접은 후에 한쪽에만 풀칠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반으로 접힌 중간 부분에 빨대를 올려놓고 접어서 꾹꾹 눌러주면 푯말 완성! 나머지 세 개도 만들어주세요. 풀이 말랐으면 밭부분의 선을 따라 칼로 칼집을 내주고 뒤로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밭 옆에 있는 십자 모양도 칼집을 내준 후 펜 같은 것으로 한 번 더 구멍을 넓혀주어요. 이제 종이컵을 준비하여 밭에 모두 넣어주고 십자가 칼집을 낸 부분에 밭 푯말을 꽂아주면 게임판 완성! 밭이 완성되었으니 씨앗도 있어야겠지요? 병뚜껑을 준비하고 학습지에 있는 씨앗을 잘라 테이프로 병뚜껑에 붙여주세요. 그럼 놀이해볼까요? 고마가 있는 출발 표시에 병뚜껑 씨앗을 올려놓고 게임판을 흔들어서 좋은 밭에 쏙 넣어보는 활동이에요. 졸졸이 친구들은 가장 낮게, 윙윙이 친구들은 조금 더 컵의 위치를 높여서, 빙빙이 친구들은 아주 높게 컵을 끼워서 난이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윙윙이와 빙빙이 친구들이 활동할 때 컵이 빠질 수 있으니 아랫부분에 테이프로 고정시켜준 후 게임해주세요. 게임만 하여도 되지만 수이랑 학습지에는 수준별 수학 활동지도 같이 수록되어 있어요. 씨앗이 컵 속에 들어가면 씨앗 수세기판에 하나씩 올려놓으며 각각의 밭에 들어간 씨앗 개수를 나중에 볼 수 있도록 두고 게임이 끝난 후 예수님이 들려주신 씨 뿌리는 비유 이야기를 생각하며 수학 활동지도 풀어보고 재미있게 활동해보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